16장입니다. 로마서 16장. 죄송합니다. 우리 아게미 목사님이 굉장히 말씀이 깊이가 있습니다. 아주 은혜가 있는데 로마서 16장 16節1から4 그 옆에서 통역 좀 해주세요.
16
로마서 16장 1절에서부터 4절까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을 하겠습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시작. 내가 겐그레아 교회의 일꾼으로 있는 우리 자매 뵈뵈를 너에게 청구하노니 너희가 주 안에서 성도들의 합당한 예절로 그를 영접하고 무엇이든지 그에게 소용되는 바를 도와줄지니라. 이는 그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좌가 됐음이니라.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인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 저희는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의 목이라도 내어놨나니 나뿐 아니라 이방의 모든 교회도 저희에게 감사하느니라. 아멘. 이분들의 그 헌신과 봉사가 아시아에서 말하자면 모든 이방인에게도 이들에게 감사를 이렇게 드린다고 합니다. 오늘의 제목은 진정한 동역자라는 제목을 가지고 이 시간에 말씀을 서로 나누겠습니다. 워낙 우리 우리 이명희 목사님이 말씀의 파워가 강한데 나는 조금 이제 좀 새색시 같은 그런 분위기입니다. 그러나 보리밥도 맛있고 쌀밥도 맛있고 좁쌀밥도 다 맛있습니다.
네.
영양가는 다 똑같다고 봅니다. 그래서 사람을 보지 마시고 사람을 보면은 은혜가 안 돼요. 그러나 아버지께서 나에게 주신 말씀이다. 이렇게 받을 때에 그 말씀이 은혜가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이 노래.
생수를 공급하신 하나님, 이 시간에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묶고 아버지 앞에 바쳐드립니다. 우리의 영이 예배드리고 말씀을 들을 때에 우리의 영이 맑아지게 하시고 새로워지게 하시고 또한 피곤이 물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성령으로 기록된 말씀 성령의 감동으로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도 하늘의 비밀이 말씀을 통해서 받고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또한 아버지 말씀을 들을 때 우리 믿음이 요셉과 같은 믿음의 인내로 복을 많이 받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감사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자, 오늘은 진정한 동역자를 제목으로 가지고 우리 은혜 받읍시다. 여러분이나 나나 하나님께서 특별히 우리 목사님이나 나나 너는 나의 종이라 하고 기름 부어서 여기에 세우는 그 특권 외에는 우리는 다 같은 동역자입니다.
아멘.
오늘 로마서 16장에 사도 바울이 말한 것 같이 이렇게 겐그리아의 교회 일꾼으로 우리 자매 뵈뵈를 너에게 청구한다 이러면서 이들이 너에게 보낼 테니까 이들을 잘 대접하라 이렇게 권면의 말씀이 있습니다.
아멘.
열왕기 17장을 보면은 열왕기 17장 이후에 제사장을 쓰지 않으셨습니다.
아멘.
왜냐하면 이때 디셉 사람 엘리야가 나타남으로 말미암아 엘리야가 이스라엘의 모든 정치를 정치를 한 게 아니라 영적 정치를 해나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말하자면 엘리야가 선지자죠.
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예수 이름으로 구원받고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우리의 삶이 지금 우리의 삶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근데 그 하나님은 전능자 하나님이에요. 영원 불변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그 하나님을 우리가 경외하는 것이에요.
아멘.
경외하면서 우리는 그 경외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에 평안함을 주십니다.
아멘.
우리의 마음에 담대함을 주십니다.
아멘.
우리 인생을 갖다 보장을 해주셔요.
아멘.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에게, 우리가 예수를 믿고 의지하고 고백할 때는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생명을 우리에게 공급해 주십니다.
아멘.
그러면서 우리에게 심령과 영혼의 삶 속에 풍성한 은혜를 공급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아멘.
그런데 여기에 끼어드는 것이 있는데 마귀 새끼가 끼어듭니다.
네.
마귀는 뭐를 하냐면은 이렇게 하나님은 예수님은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고 우리에게 모든 것을 풍성한 생명을 주시고 생수를 주는데 이 마귀는 우리를 죽입니다. 멸망을 당하게 만듭니다.
네.
근심케 하고 두려움을 주고 불안케 하고 다툼을 주고 원망하게 하고 미워하고 비판하고 정죄하게 하는 것이 누구냐면 사단의 사명이에요.
사단이.
아멘. 우리는 이렇게 마귀의 종노릇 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아멘.
이제는 예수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너희는 이제 새로운 피조물이다. 옛것은 지나갔으니 이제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네. 아멘.
그때는 뭐냐면은 그 새 것이 됐다는 것은 하나님의 생명과 하나님의 본성이 내 심령 속에 담겨져 있는 것을 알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의 목자로는 성도와 목사와 관계를 말하는데 교회는 인격과 진실을 갖춘 목자가 되어야 된다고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렇게 되려고 애를 쓰는데 안 될 때가 많아요.
네.
솔직히 말해서.
복음에 대한 열정, 그 다음에 성도도 좋은 성도가 돼야 돼요.
아멘.
믿음이 있고 말하자면 목사에게 정말 말씀을 순종하는 그러한 질 좋은 양이 있어야지 그 교회가 부흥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목회자 자신은 가시가 없어야 돼요. 목회자 자신은 가시가 없어야 됩니다.
아멘.
왜냐하면 나는 안 그래야 되는데 자꾸 옆에서 뒤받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이거 진짜 참을래니까 이 목사도 사람인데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네.
솔직히 말해서.
네.
어떤 때는 참다 참다 이 가슴이 도려내는 그런 아픔과 고통 속에서 눈물밖에 흘릴 수가 없어. 아버지, 나는 왜 이래야 됩니까? 나는 왜 이렇게 아파야 됩니까? 그러면서 뭘 바라보게 되냐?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큰 교회 목사님들, 잘된 목사님들을 바라보게 됩니다.
네.
저들은 저런데 왜 나는? 나도 아버지의 그 나라와 의를 위해서 나도 힘껏 기도하고 아버지 앞에 무릎을 드린데 나는 어찌하여서 이렇게 뒤받치고 가시를 받아야 되나, 공격을 받아야 되나 하고 이렇게 정말 눈물을 흘릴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목회자의 입장으로는 양과 같이 먹고 산다는 정신을 우리는 가져야 돼요.
네.
우리는 양이 없으면 목회가 필요 없습니다.
아멘.
뭐 양은 또 목회자 없으면 필요 없어요.
네.
그래서 우리는 양과 목회자가 같이 먹고 산다는 그런 정신을 가져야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 주님의 방법은 성도들과 같이 움직여라.
아멘.
하나님의 주님의 방법은 성도들과 목회자는 같이 움직여라.
아멘.
성도 하나하나가 전도인으로서 전도할 때 예수님의 생명이 그 영혼들에게 공급되는 것을 알아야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출애굽기 17장 18절에서 13절을 보면은 아말렉과의 전쟁이 르비딤에서 싸움이 일어나게 됩니다.
네.
이때 모세가 보면은 잠깐 그 출애굽기 17장을 그냥 찾아보세요. 제가 이제 이렇게 읽으면서 제가 나가겠습니다.
네.
이때 보면은 8장에 보면은 모세가 뭐라 그러냐면은 여호수아하고 너는 나가서 싸워라 그래요. 아말렉과 싸움을 해라. 나는 산에 가서 기도할게. 이렇게 이제 그리고 아말렉 르비딤에서 싸울 때에 그 다음에 뭐냐면 모세가 여호수아를 전쟁터로 내보냅니다.
네.
전쟁터로 내보내고 그 다음에 뭐냐면은 모세는 아론과 훌같이 그 산에 올라갑니다. 올라가서 기도를 하는데 그때 구약시대의 기도는 손을 다 들고 기도했습니다.
네.
기도를 했는데 17장 11절에 보면 모세가 팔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합니다.
네.
이것은 기도가 했다 기도를 못했다 이 의미를 말하는데 모세가 기도를 하나님께 손을 들면은 하나님께 기도가 올려지고 그 다음에 손이 내려면 기도가 끊겨졌다는 것을 영적 의미가 거기에 섞여져 있습니다.
네. 아멘.
그래서 여호수아는 전투에 임하고 있을 때 모세 팔이 내려오면 전쟁에 집니다. 근데 모세의 팔이 올라가면 전쟁에 이깁니다.
네. 네.
근데 모세도 사람인 거로 이 팔을 영원히 들고 있을 수가 없어요.
아멘.
그러니까 옆에 아론과 훌이 받쳐줍니다.
이렇게 받쳐줍니다. 그러니까 좀 낫죠. 근데 바로 이것이 뭐냐면은 종의 기도가 쉬지 않도록 성도는 뒷바라지를 잘 해야 된다고 말씀드립니다. 아론과 훌이 이렇게 모세에게 기도로 뒷바라지를 굉장히 잘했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기도의 불이 붙어야 교회가 부흥이 된다고 말씀드립니다. 여호수아가 전쟁터에는 여호수아의 전쟁터는 성도의 생활의 터전입니다. 마찬가지로 사업장과 일터가 말하자면 우리의 삶 속의 전쟁터입니다. 그래서 우리 오늘 예배를 드리는데 일부 예배 우리 목사님의 바디매오의 주님을 그렇게 간절히 불렀을 때 주님을 만나서 눈이 떠졌죠. 모든 문제 해결됐죠. 거지였는데 정말 아까도 말했죠. 이거 벗었다는데 그 사람이 이 옷 한 벌이 참 재산이에요. 이게 솔직히 말해서 이 옷 한 벌이 다 재산인데 주님을 만남으로 이 눈이 이제 떠졌으니까 이제 삶이 열린 거예요. 얼마나 감사해요. 아멘. 그래서 은혜는 강단으로부터 흘러내려가게 되어 있습니다.
아멘.
하늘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단비를 내려주시면 주의 종들이 입술을 통해서 강단으로부터 은혜의 줄기가 흘러내려 성도님의 영혼 속에 심령 속에 못과 같이 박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의 신앙은 다른 게 아니라 영적 전쟁입니다. 믿음에는 능치 못함이 없다고 하지, 우리가 믿음만 우리가 무장하고 있다면은 그 믿음은 우리 영적 삶에서 승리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이제 이 시간에 우리 정집사님도 하나의 성도 집사님이지만 그저 이방에 온 것, 이방의 선교사로 하나님의 보내신 줄라는 말씀드립니다. 우리 이명희 목사님도 이렇게 저도 여기 선교사로 왔습니다. 이 선교지가 뭐냐면 전쟁터예요. 더군다나 일본은 영적으로 얼마나 어둡습니까?
네.
전쟁터입니다. 마귀와 싸우는 전쟁터입니다. 기도와 순교가 뒤따라야 됩니다. 제가 교회를 개척하기 2009년도에 기도원을 올라갔습니다. 순복음교회에서 운영하는 기도원에 올라가서 보따리 옆에 놓고 이 강단 앞에 무릎을 딱 꿇는데 하나님 왔습니다 하고 먼저 인사하니까 하나님이 먼저 아셔요. 우리 하나님은 다 아셔요. 이 머리칼 받아서 다 씻으면 되는데 너 순교할 수 있냐 이래요. 그때 아브라함에게 너 이삭을 모리아산에 가서 바칠 수 있냐 이 질문하고 똑같은 거예요. 근데 좀 움칫합디다 솔직히. 그래서 나중에는 뭐라냐면 아버지께서 원하시고 아버지께로 하라면 전 해야죠. 순종해야죠. 이렇게 내가 기도하고 내가 일주일 금식하고 내려온 적이 있습니다. 선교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가는 선교가 있고 보내는 선교가 있습니다.
선교는 타문화권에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전도는 국내에 복음을 심는 것이 전도입니다. 아론과 훌이 없었다면 말하자면 왜 여호수아의 아말렉과의 전쟁은 질 수도 있었습니다. 왜? 사람의 한계는 하나님께서 붙들지 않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왜? 그때 아론과 훌이 이렇게 양쪽에서 이 팔을 붙들어주고 있기 때문에 여호수아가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승리를 이끈 줄 믿습니다.
아멘.
이로 인해 모두 이스라엘 사람이 살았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드렸습니다. 아론과 훌은 모세의 전쟁의 동역자였습니다. 아론과 훌은 전쟁의 말하자면 동역자였습니다. 큰 교회 목사님의 성공사를 보면은 그 주위에 진정한 큰 동역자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붙여주셔야 됩니다. 저도 큰 교회에서 자랐고 큰 교회 처음 처녀지로 이렇게 목회에 발령을 받아서 갔지만은 그 뒤에 밤에 보면은 권사님, 집사님들이 밤에 나와서 그 교회 처리하는 사람이 보통 큰 교회는 300명, 100명 이상 넘어요. 그렇게 이렇게 기도의 동역자가 옆에 붙어 있기 때문에 큰 교회 목사님이 그렇게 목회를 크게 하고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이 동역자에, 그런데 그 동역자에 할 일이 있습니다. 성도의 불만, 기도의 제목이 무엇인가 알아야 돼요. 동역자들은. 그 다음에 그래서 동역자가 기도를 해야 됩니다. 우리 정식단도 기도 많이 한 줄 믿습니다. 아멘.
네.
바울의 성경 비교를 보면 좋은 동역자가 옆에 포진해 있었습니다. 바울은 뵈뵈를 나의 보호자라고까지 인정을 했어요. 이분들은요, 사도 바울 옆에서요, 떠나지 않고 온전히 정성과 모든 것을 다 바친 사람입니다. 일꾼이란 말은 헬라어로 디아코니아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먼지를 뒤집어 쓰고 모든 험한 일은 다 내가 뒤집어 쓰고 그 다음에 열심히 교회를 주님을 위해서 뛰어다니는 사람, 이런 사람이 집사입니다. 심고 주는 자가 복이 있습니다.
아멘.
심고 주는 자가 복이 있습니다. 주 안에서 냉수 한 그릇이라도 복이 있다고 성경 말씀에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소자에게 냉수 한 그릇을 대접해봐라. 부지 중에 천사를 만나리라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아멘.
로마서 16장에 동역자가 오늘 본문에 보면 3번 나옵니다. 동역자의 이름은 30명가량 됩니다. 기도로 이들이 어떻게 동역을 했냐면 기도로 동역했고 물질로도 동역하면서 굉장히 도와주셨습니다. 바울을 위해서 목이라도 내어놓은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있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네, 제가 잠깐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에 대해서 지금 제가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나나 우리 이명희 목사님이나 우리 정집사님이나 우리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같은 그런 말하자면 동역자가 돼야 주님 앞에 동역자가 돼야 되는 줄 믿습니다. 이 브리스길라 아굴라는 어떤 사람이냐면은 이 사람은 총 6번이 성경에 언급됩니다. 유대 그리스도인에서 글라디오에서 황제가 모든 유대인을 로마에서 추방할 때에 고린도에 넘어갑니다. 고린도에 넘어가서 처음 만난 사람이 참 운이 좋았죠. 사도 바울을 만납니다.
네.
사도 바울을 만나는데 만나서 그가 천막을 같이 짓고 사도행전 28장 3절에 있는데 천막을 같이 지으면서 같이 생사고락을 같이 합니다. 그리고 그와 함께 에베소로, 말하자면 에베소로 갑니다. 에베소에서 그는 성경에 능한 아볼로 선생을 만나요. 근데 이 사람이 아볼로 선생이 성경에는 굉장히 능통한데 성령을 받지 못했어. 근데 이 브리스가 아굴라가 딱 볼 때, 아, 이 사람이 성경에는 능통한데 말하자면 성령을 받지 못했구나. 그래서 그 사람을 따로 불러옵니다. 당신이 성경은 무지하게 잘한다. 그러나 성령을 받지 않으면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모른다 하면서 그가 이 아볼로 선생을 갖다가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가르친 분이 바로 브리스가 아굴라입니다. 가르친 분이. 그러면서 이 사람들은 정말 핍박을 받아가면서 이 성전을 건축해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신의 길을 예배처소를 내어주는 거, 온갖 헌신을 아끼지 않는 이런 브리스가 아굴라 같은 부부, 사도 바울은 나의 동역자라고 3절에 이렇게 기록되고 있습니다. 나를 위해서 자기 목숨이라도 내어놓았다고 칭찬하면서 그들에게 문안하기를 잊지 말라고 그 다음에 디모데후서 4장 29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바울을 위해서 목이라도 내어놓은 사람이 바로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입니다. 여러분들, 나도 우리 정집사님도 이명희 목사님 사키 상도 하나님을 위해서 주님을 위해서 정말 목숨이라도 내놓을 수 있는 그런 동역자야 사역자인 것을 한번 내 가슴에다 손을 얹고 한번 진단해 봅시다. 우리가 말로는 참 고백을 잘합니다. 그러나 행동은 아닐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예를 들어 로마에 있던 고린도에서 추방당했다고 아까 말씀드렸죠. 바울을 만납니다. 만남의 축복이 얼마나 얼마나 귀중한지 모릅니다. 나도 우리 이명희 목사님을 잘 만났기 때문에 이 모가미 사랑교회 와서 이렇게 설교를 하게 되지 않습니까? 강령권을 받고. 아멘. 얼마나 내가 복받은 여인인지 모릅니다. 목사인지 모릅니다. 유대인들은 대폭동을 일으킬 때 이 아굴라 브리스길라가 바울을 구해 주었습니다. 자기가 도망가기 바쁜데 바울을 구해줬습니다.
네.
또 엘리야가 힘들 때에 나를 죽여주셔서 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무릎 꿇지 않는 선지자가 7,000명이 있다고 열왕기상 19장 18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가 혼자 있는 것 같지만은 내 옆에는 항상 우리 주님이 함께 계세요. 그래야 어떤 데 외롭고 고달고 주여 나 정말 왜 이래요 아버지.
이러고 나 사명 없어 나 한국으로 갈래요. 나 이제 이럴 때가 있어요. 나는 너와 항상 함께 있다. 근데 네가 나를 떠나고 있다. 이렇게 음성을 주실 때가 많습니다. 혼자 고난받는 줄 착각하지 마십시오. 다윗도 예수님도 침체 상태에서 있은 적이 많았습니다. 목사를 완전하신 예수님과 같이 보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성도는 목사의 잘못을 용서 못합니다. 성도는 목사의 잘못을 절대 용서를 못해요. 그러나 성도는 자기의 잘못은 100% 목사님이 용서해 주기를 바라는 게 누구냐면 양의 마음입니다. 내가 섬기는 교회와 기도하는 주의 종이 있어야 됩니다. 부족할지라도 주의 종이 있어야 돼요. 내 축복의 통로가 어딘가 알고 기도를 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사도행전 16장 14절에 보면 바울의 동역자 루디아 비단장수가 나옵니다. 이분은 어땠냐면 내 집을 모두 내어주면서 말씀 공부하는 처소로 내어주고 내 집에 유숙하십시오 하고 자기 집을 내놓은 중에 이 비단장사 루디아가 있었습니다. 엘리사를 우리 살펴봅니다. 엘리사는 엘리야를 따라다녔습니다. 진정한 동역자는 생사고락을 같이 합니다. 갈라디아서 6장 6절에 보면 주의 종을 받드는 도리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가르침을 받는 자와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하라 했어요. 가르친 자와 가르친 것을 받는 자를 좋은 것을 같이 함께하라 했습니다.
아멘.
이 말은 주의 종의 말에 순복하라 이 뜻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종은 기름 부어서 세웠기 때문에 모세가 그랬어요. 나를 갖다 비방하는 것은 하나님을 갖다 대적하는 거라고 모세가 분명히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렇지? 하나님 주의 종에게 절대 순복하라. 허물을 덮어주어라. 마담에 종의 쓸 것을 공급하라고 빌립보서 4장 10절에서 말하자면 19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목자는 양의 젖을 먹고 살기 때문에 그렇지만은 민수기 6장 22절에서 27절 보면 축복권은 제사장에만 있습니다.
아멘.
목사에게만 축복권이 있어요. 목사에게는 5가지가 있습니다. 축복권, 축도권, 치리권, 목양권, 선포권. 5가지가 있습니다. 목사는 짜장면, 볶음밥 한 그릇에도 힘을 얻는 분이 목사예요. 정집사님이 나에게 짜장면 한 그릇을 사준다 합시다. 너무 감사한 거예요. 이 짜장면 한 그릇에 힘을 얻고 아, 일어나야겠다. 이러고 힘을 얻는 게 목회자입니다. 잘 합시다. 목사의 마음을 아프게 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사울과 다윗의 관계를 보면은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할 때 피해 다닙니다. 사무엘상을 어저께 밤에 쫙 어저께 하고 오늘 그저께 밤에 어저께 하고 쫙 4까지 이렇게 읽어보는데 다윗은 주의 기름 부은 종이라고 죽일 기회가 몇 번 있는데도 안 죽입니다. 기름 부은 자이기 때문에 해치지를 않았어요. 그러나 사울은 다윗을 죽이기 위해서 사람을 몇백 명씩 풀어놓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죽을 기회가 몇 번 있어도 건들지도 않습니다. 나중에는 옷자락을 굴에 들어왔을 때 옷자락을 조금 잘라가지고 왕이시여, 내가 당신을 죽일 수도 있었는데 당신이 기름 부은 종이기 때문에 내가 건들지 않았다. 그러니까 이 사울이 거기서 감동합니다. 오, 내 아들아, 오, 내 아들아. 그러면서 이제 사울의 그 감동을, 근데 그게 잠시뿐이에요. 또 뒤돌아서 또 다윗을 죽이려고 쫓아다닙니다. 그래서 주의 종은 양이 해치려 들지 말아야 됩니다. 오늘날 주의 종들과 수천 수백 개의 교회가 있습니다. 폐하시고 세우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지만 이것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 속에 이루어져 간다고 합니다.
아멘.
다윗은 지혜롭게 처신해 끝내는 왕위에 오르게 됩니다. 이 다윗이 얼마나 이 사울이 자기를 해치고 죽이려고 해도 이 사랑을 했냐면요. 그 마지막에 그 사무엘상 마지막 장에 보면은 어느 그 저기 그 아이가 뛰어와서, 소녀가 뛰어와서 사울하고 요나단이 산에서 죽었습니다. 그러니까 어찌 죽었냐. 그래서 이렇게 자기가 칼로 이렇게 배를 이렇게 찔러 죽었는데 빨리 죽으라고 자기가 쉽게 말하는 거예요. 이렇게 자기가 칼로 찔러 죽였다 이래요. 그러니까 다윗이 벌써 분개를 합니다. 불러서 얘 죽여버려라. 그 자리에서 죽어. 근데 얘는 뭐냐면 자기는 잘한 줄 알고 사울이 다윗을 너무 괴롭히니까 얘는 잘한 줄 알고 그 사울이 썼던 왕관과 이제 칼과랑 모든 것을 전리품을 가져와서 다윗에게 내놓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 다윗은 기름 부은 왕이다 이거예요.
네.
하나님의 기름 부은 왕은 건들지 말아야 되는데 네가 뭔데 죽였냐 그러면서 그 자리에서 그 신하들을 시켜서 죽입니다. 그만큼 이 다윗은 주의 종을 굉장히 떨어뜨렸어요. 그러니까 그 마음 중심을 하나님께서 보고 마지막에는 뭐냐면 왕이 이스라엘의 3대 왕에 오르게 하지 않습니까? 네? 사울, 다윗, 솔로몬. 4대 가서 나라가 남과 북이 갈리지만 로밤서부터 갈리기 시작하지만 자, 하나님의 일에 월권을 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빌레몬서 1장 1장에 바울의 신복 오네시모가 있습니다. 굉장히 바울을 갖다 잘 받들었습니다. 브리스가 아굴라가도 참 목숨을 내어주기까지 바쳐 정말 보필했지만 이 오네시모도 굉장히 말하자면 잘 받들었습니다.
그래서 민수기 16장 1절에서 32절에 보면 고라의 반란이 일어납니다. 모세를 대적한 말하자면 결과입니다. 그들은 죽음을 맞이할 수밖에 없었는데 진정한 동역자, 로마서 16장 1절에서 4절에 나오는 인물들과 모세 인물들과 같이 우리는 하나님의 기름 부은 종을 정말 우리는 선대해야 될 줄 믿습니다. 민수기 16장 1절에서 32절 말씀에 주의 종을 원망하는 것, 하나님을 원망하는 거라고 모세가 분명히 못을 박습니다. 이것을 하나님께서 금하고 계십니다. 말하자면 그리고 그렇게 주의 종을 갖다 찌르고 심판한 자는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고 분명히 성경에 이 민수기 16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모세와 아론 훌은 진정한 동역자였고 사명을 의식하는 자는 살아있는 자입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것, 말씀을 내 몸으로 행하는 것, 말씀을 손에다 말하자면 마음에다 받아서 발로 움직이는 것, 이것이 우리도 사도행전에 말하자면 가입되는 그런 사역이 되는 줄 믿습니다. 진정한 그리스도인, 참 목회자, 하나님의 자녀의 삶, 그 기준은 바로 말씀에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잠깐 기도합시다. 통성으로 한번 우리.